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
드러머 김홍기 씨였습니다. 아, 소금 아래에 있는 파워풀 이거였군요. 아, 좋네요 정말. 홍기님, 우리 청취자들이 만족하시나요? 네, 아유 그죠? 만족하시나요? 이 파워풀한 연주. 아, 좋아하네요. 좋아요, 좋아요. 우리도 함께 즐기고 있는 가운데 이 유튜브로 지금 함께 들으시는 분이 더 있다고 생각하니까 어, 왠지 더 가슴 벅차고 신나는 그 에너지를 나누는 느낌까지 들어요. 홍기님, thank you. <laughs> 네. 자, 우리 이제 마지막 마무리 해야 되는데요. 제가 일어섰지만 끝까지 계셔야 돼요, 양지님. 들어가실 순 없어요. 네, 노래 다 하셔서 들어가실 수가 없어요. 괜찮죠?
네.
예, 다리 괜찮으세요? 앉아, 잠깐 앉아 계셔도 돼요.
아, 그럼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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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한 손, 한 발로도 잘 이렇게 있어요.
누워 계셔도 되는데. 아, 그래요? 네, 좋아요.
아, 그럼요.
그대로 계세요.
네.
<laughs> 자, 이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이유는 목소리를 한 번쯤씩은 좀 들어보고, 아, 홍기님 목소리 들었으니까 패스? 아, 네. <laughs> 한 번씩 들어보고 싶어서 왔는데, 마지막에 파워풀한 연주도 좋았지만 저는요, 우리 그 같이 듣고 있는 청취자, 청취자님들도 <laughs> 같이 들으시게 오늘 이 연주의 분위기, 한 시간 한 사십 분 지났어요. 오늘의 느낌을 드럼으로 표현해 주셔라. 재즈 드럼으로 표현해 주셔라. 박수 부탁드립니다. 십 초의 말미를 드릴게요.
잠깐, 방금 놓쳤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?
놓치면 놓치면 여기 예, 예비 스틱이 있어요.
아니, 못 칠까봐 걱정한 게 아니고 이렇게 약간 뽀대가 <laughs> 들, 들 날까봐. 그죠, 여러분? 우리 염려했는데 이렇게 잡았어요. 간신히 잡은 거 아니었어요?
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되거든요, 이거를.
<laughs> 네.
네. 그래서 원래 이게
제가 이렇게 마이크 드릴게요.
그 저글링 아세요, 여러분? 저글링. 그 드럼도 저글링이 있는데 보여드릴까요?
네, 보여주세요.
근데 이거는 이거는 약간 떨어뜨리는 재미가 있거든요. 네. 이거 약간 감안해 주시고 봐- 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
아니, 떨어뜨릴까봐 미리 얘기하는 건 줄 알았는데 떨어뜨릴 재미가 있네요, 진짜로. 어, 떨어뜨려야 재밌는 거네요. 완전 재밌어요.
맞아요. 네.
어, 재밌었어요. 진짜 재밌었어요. 오늘 한 거 중에 홍기님 제일 재밌었어요. 머리 넘기는 거 다음으로. 오, 최고. 그렇죠. <laughs> 자, 우리 그